안녕, 난 진이야. 난 하고 싶은 게 너무 많아. 너희가 내 꿈을 이뤄줄 수 있어. 어떻게? 실무형 AI 인재를 꿈꾼다면 할 수 있어. KT aivle school로 와. KT aivle school은 꿈을 이루고 싶은 대한민국 청년 모두에게 열려 있어. 어디서? 전국 여섯 개 지역 원하는 교육장에서. 이 모든 걸 케이티가 지원해줄 거야. 소프트웨어 역량을 갖춘 AI 개발자부터 디지털 시대에 필요한 디엑스 전문 컨설턴트까지. 오 개월 동안 케이티가 꿈을 이룰 수 있게 도와줄 거야. KT aivle school을 더 자세히 알아볼까?
KT aivle school은요, 꿈을 이룰 수 있도록 도와드리는 AI 교육 프로그램입니다.
실제 진행된 사례를 기반으로 해서 교육을 받을 수 있기 때문에 좀 더 경력 있는 신입에 가까워질 수 있습니다.
디지털 transformation에 대해서도 공학도가 아니더라도 배울 수 있는 절호의 기회가 되실 것 같아요.
여러분의 집에서 가까운 곳, 그리고 학교에서 가까운 곳에서 언제든지 교육을 받을 수 있습니다.
AI 프로젝트에 실무로 참여하셨던 멘토분들이 여러분과 함께 하실 겁니다.
에이아이라고 하는 기술을 누구보다 빠르게 그리고 남들과는 다르게 내 몸에 체득화시킬 수 있다는 것, 그것이 에이블러의 가장 큰 특징이라고 말씀드릴 수 있습니다.
에이블과 함께 무한한 가능성을 깨워봐. KT aivle school 일 기 모집 시월 이십오일부터 십일월 오일까지. 뭘 고민해? 시간은 우리를 기다려주지 않아. 에이블러를 향한 도전. 지금 바로 시작해. KT aivle school.